이 글에서는 집에서 마늘 키우는 방법을 설명하고자 한다. 마늘의 독특한 향은 요리에 특별한 맛을 내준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약효도 있는 마늘은 혈압을 조절해주고 콜레스테롤이 동맥벽에 달라붙는 것을 예방해준다. 그래서 집에서 마늘을 키우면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 흙을 준비하고 마늘을 심어 물을 줘서 키우는 게 정말 편할까? 하는 질문이 생길 수도 있다. 대답은 긍정적이다. 더 건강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집에서 마늘 키우면 좋은 점 비료와 독성 물질이 없는 마늘을 키울 수 있다. 마늘을 키우는 것은 정말 교육적인 활동이다. 이는 나이와 관련 없다. 인내를 배우며 무언가를 관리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긴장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순간에 집중하는 것도 배울 수 있다. 이 모두가 웰빙을 키워주는 것들이다. 집에서 키운 마늘을 영양가가 더 높다. 슈퍼에서 판매되는 것과 달리 비타민, 미네랄이 파괴되지 않는다. 마늘 냄새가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보냈던 순간을 떠올리게 해준다. 장기적으로 보면 마늘을 사다 먹는 것보다 키워 먹는 게 더 저렴하다. 비용도 절약할 수 있다. 정말 신선한 마늘을 먹을 수 있다. 마늘 키울 때 필요한 재료. 마늘을 키우는 방법, 수확하는 방법은 정말 쉽고 간단하다. 햇볕을 쬐어주고 물만 많이 주면 된다. 물은 흙이 젖을 만큼 줘야 한다. 마늘 머리를 사 와서 마늘을 까지 말고 껍질도 벗기지 말자. 천연 비료를 섞은 흙을 준비하고 싶을 수 있다. 마늘을 침대에 놓이는 것처럼 흙을 파 마늘을 넣을 홈을 만든다. 10cm 정도 깊이의 마늘을 넣는다. 이때 끝이 위쪽을 향하게 넣는다. 15cm 정도 떨어뜨려 심는 게 좋다. 마늘 머리 위에서 싹이 틀 것이다. 정말 간단하지 않은가? 흙을 준비할 때 참고해야 할 점들이 몇 가지 있다. 아래에서 각각에 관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다. 마늘 키우기 전에 고려해야 할 점. 마늘을 심기 가장 좋은 시기는 봄이나 여름이다. 북반구에 해당 화분에 심을 경우 화분 크기는 3리터 정도가 당길 크기여야 하고 높이는 25cm 이상이어야 한다. 정원에 심는다면 30cm 정도 떨어뜨려 심는다. 그래야 마늘이 자랄 충분한 공간이 된다. 서로 부딪히지 않는다는 뜻이다. 마늘을 심고 나서 3달 반이 지나면 수확할 수 있다. 성공적으로 수확하기 위해서는 비옥한 흙이 필요하다. 흙에 영양분을 주기 위해 퇴비더미, 흙이 가볍다면 분뇨를 섞는다. 흙에 질 좋은 영양분을 주는 천연비료만 사용할 것을 권한다. 마늘 키우기. 마늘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햇볕과 물이 필요하다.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두자. 흙을 촉촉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물을 자주 줘야 한다. 흙이 마르게 둬서는 안 된다.
흙이 마르면 죽어버릴 것이다. 물의 양은 날씨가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하자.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질병에 걸릴 수 있다. 반면 흙이 너무 건조해지면 마늘 크기가 훨씬 작아지거나 심지어 아예 자라지 않을 수도 있다. 집에서 마늘 키우는 방법은 정말 쉽다. 하지만 잘 키우기 위해서는 참고해야 할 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자.